저는 카이스트 항공우주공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정률입니다. 사실 제가 화면을 봐야 돼서, 예. 저기도 보이는구나. 예. 코치해 주시는 분이 많습니다. <laughs> 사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장비 팔러 왔구나 이렇게 보시고 그냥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실험실에서 개발한 장비들이 어떻게 이렇게 실제 현장에서 쓰이는지에 대해서 막 주장을 하고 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해도 잘 못 알아들으셔서 저희가 아예 시작품을 만들어서 이렇게 데모도 하고 전시도 하고 실제로 산업체에다가 이렇게 쓰시라고 보내드리기도 하고, 물론 돈을 받고 그렇게 보내드리는 것들이 두 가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이거 사실은 우주 발사체입니다. 우주 발사체에 이렇게 동체 부분이 되겠는데, 이거 사실은 검사를 못하면 납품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뿌려가면서 이제 검사를 하는데, 사실은 물 뿌리는 부분에 초음파를 발사해서 그 초음파가 저기 복합 재료를 동체를 막고 반대쪽으로 나오는 신호를 딱 따서 한 점 한 점 한 점 이렇게 검사를 합니다. 이 원리는 임산부들 배에 있는 아기들 보는 원리랑 사실은 같습니다. 근데 이제 좀 더 정밀하게 하기 위해서 저런 대형 장비들을 쓰는데, 문제는 너무 커요. 너무 크고 또 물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막 하수구 시설도 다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작업 환경이 되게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복합 재료는 물을 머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또 차후에 결함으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게 근데 국제 표준입니다. 그래서 이 검사를 마치지 않으면 절대 납품을 못하죠. 그러니까 현대중공업이나 삼성전자나 이런 데는 이제 일류 슈퍼갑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하는 겁니다. 근데 보잉이나 에어버스는 저거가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자기들이 정해준 대로 따라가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아까 그런 장비들은 어디가 제일 잘 만드냐면 일본의 그 올림푸스사가 제일 잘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안 팔기 시작하면 저희는 뭐 사놓은 게 있으니까 일단 쓰면 되는데, 문제는 물량이 많아지면 이 검사하는 속도가 줄어들면 납기가 자꾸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개발한 장비 왼쪽 거하고 오른쪽 거가 있는데, 왼쪽 게 사실은 비파괴 검사 장비가 되겠고요. 아까는 눈에 보이지 않는 초음파, 돌고래처럼 막 이렇게 쏘는 초음파가 되겠는데, 저희는 이제 레이저 초음파를 씁니다.
그래서 레이저가 물체 표면에 맞으면 거기서부터 초음파가 만들어지고 그게 두께 방향으로 이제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를 다시 잡으면 아, 두께 방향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중간에 결함이 있는지 없는지를 찾을 수가 있고, 혹은 면이 액세스 가능하면 반대면에서 그냥 초음파를 따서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스캐닝만 잘 하면 생긴 모양대로 잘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왼쪽 장비 같은 경우에는 한국 공군에 들어가 있습니다. 한국 공군도 갑입니다. 그 사람들이 유일무이한 그 저기 유저기 때문에 자기들이 오케이 하면 그냥 됩니다. 그래서 이 장비는 한국 공군이 책임지고 그냥 검사하고 납품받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그 오른쪽 장비는 조금 먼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스텔스 장비, 스텔스 평가 장비입니다. 일종의 비파괴 검사 장비인데 구조물만 안에 결함이 없이 안전하면 되느냐, 그게 아니고 요즘은 구조물 자체가 전자기적 성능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스텔스 성능이죠. 그러니까 그런 스텔스 성능은 일반적인 레이돔이나 보안과 관련된 격벽이나 이런 데도 다 사용이 됩니다. 이제 그런 것들에서 그 전자기적 성능을 잘 만족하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그런 장비가 오른쪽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제를 몇 개 보여드리면서 아, 저건 저렇게 쓰는구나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겁니다. 요게 아까 그 왼쪽 뒤쪽 그림에 보시면은 이제 그 아까 제가 공군에 납품했다는 장비가 있고 뒤에는 T-50이라고 우리나라 고등훈련기가 되겠습니다. 고등훈련기를 일정 시간이 지나면 창정비라고 해서 다 뜯습니다. 뭐 완전히 뜯는 건 아니고 날개는 날개대로 이렇게 좀 뜯습니다. 이게 뜯어가지고 요 앞에 세워놓고 이렇게 검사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수평꼬리 날개를 검사를 한 거죠. 그 검사를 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원래는 사람이 올림푸스사에서 만든 거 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다 찍어보고 이렇게 볼펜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거기에 아, 결함이 있다라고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수작업이 아니고 전 영역에서 레이저 가지고 스캐닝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 리벳 주위에서 생기는 결함들을 다 잡고 그 다음에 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들은 사람이 못 잡은 거예요. 사실은 사람이 능력이 없어서 못 잡은 게 아니고 이 사람들도 다 미국에서 발행하는 비파괴 ASNT 레벨 3 자격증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사람의 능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probe 자체가 저 결함의 사이즈보다 더 작습니다. 아, 더 큽니다. 그래서 못 잡은 거거든요. 그런 것까지 이제 저 작게 잡을 수 있는 것은 레이저 빔이 지금 레이저 포인터가 여기 있네. 레이저 포인트 자체가 빔 사이즈가 되게 작거든요. 그래서 이제 촘촘히 찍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미지로 해서 전 영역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른 결함까지도 함께 볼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이게 이제 그냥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고 비행기 날개이기 때문에 스킨이라는 게 있고 그 스킨 밑에 이렇게 T자 모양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는 이제 본딩도 돼 있고 볼트 체결도 돼 있는데 그 본딩한 것들이 여기에 이렇게 떨어진 것까지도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장비들이 실제 현장에서 이렇게 쓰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수리입니다. 예를 들면 이제 그 토목 구조물이나 같은 데서 이렇게 균열이 많고 이러면 요즘은 복합재료 패치를 갖고 가가지고 탁 붙입니다. 그 다음에 비행기도 뭐 별 수 없어요. 그 금속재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크랙 같은 게 발생을 하면 거기에다가 그냥 패치를 이렇게 턱 붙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비행기를 뭘로 만드냐 이렇게 물어보면 알루미늄으로 만든다고 안 하고 복합재료로 만든다고 합니다. 복합재료가 50% 이상 쓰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그 정답은 알루미늄이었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알루미늄 비행기들이 전 세계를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게 이제 고장이 나고 수리를 하면 이렇게 복합재 패치를 붙이게 됩니다. 근데 복합 재료는 그냥 되는 게 아니고 구워줘야 돼요. 빵 굽듯이 구워줘야 되는데 그냥 굽는 것도 아니고 압력을 6기압 정도 눌러주면서 구워야 되는데 한번 비행기가 이따만하게 만들어졌는데 여기 중간에 크랙 났다고 비행기 전체를 오븐에다가 넣을 수가 없죠. 압력도 줄 수가 없으니까. 할 수 있는 것이 진공팩 하나 붙이고 온도 높여줘서 이렇게 성형을 합니다. 그 성형 과정인데 그렇게 이렇게 patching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그러면 수리가 잘 됐냐 안 됐냐 이거를 이제 판단하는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요게 아까 그 한 번도 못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이게 이제 검사 장비가 되겠고요. 검사 장비가 작동을 하면 좋은데 작동을 안 하네요. 요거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누가? 예. 저런 식으로 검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빨간색 보이면 빨간색이 레이저 빔이 이제 sensing하는 레이저 빔이고 그거 말고 색깔이 없는 레이저 빔이 있습니다. 그게 가서 딱 이렇게 가서 딱 때리면 거기에 초음파가 딱 만들어지고 뚫기 방향으로 들어갔다가 딱 나오는 거를 빨간색이 지금 딱 캐치하는 거를 그냥 스캐너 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런 영상을 이제 얻게 되는 거고요. 이런 영상을 얻게 되는 거고, 이 영상에서 보시면 여기 보면 이렇게 네모들 있잖아요. 여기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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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이거는 이제 한 장씩 한 장씩 쌓아서 만든 거기 때문에 층층이 다가 인공 결함을 넣어놓은 겁니다. 네모로. 그래서 네모들도 잘 나오지만 그 외에도 점점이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근데 이제 외국 사람들한테 보여주면 이게 그냥 그 cheese on the pizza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막 치즈 이렇게 있는 것처럼 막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사실은 다 내추럴한 결함이죠. 그럼 정답은 뭐냐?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븐에 넣고 제대로 구운 겁니다. 왜냐하면 요거는 비행기가 아니었었기 때문에 시편이기 때문에 다시 이제 넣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정답이고 요게 이제 실제 우리가 할 수 있는 현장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인데, 그러면은 이걸 수리를 잘못했다고 버려야 되느냐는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더 이상 잘할 방법이 없으니까. 예를 들면 전체 면적에서 한 10%는 오케이 하자. 아니다, 20% 하자. 뭐 이렇게 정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제 백그라운드가 될 수 있는 시험들이 많이 필요하고 그 결정하는 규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항공기 제작사든 어떤 업체든 간에 기술적인 허들을 여기다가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공 같은 게 3% 이하로 하자 이렇게 되면 4%, 5% 기공이 막 있는 제품을 만들어내는 회사는 다 금방 도산을 하는 거죠. 그때 그런 것들을 평가해내는 장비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제안을 해서 이제 쓰면 된다, 그런 얘기를 이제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요거는 또 이제 국방과학연구소라고 있는데 이제 거기서도 이제 도입을 해서 이제 쓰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이제 이게 UHF 안테나가 되는 거고요. 그 차에 보면 이렇게 dolphin 있잖아요. 근데 비행기, 무인기는 밑에 이렇게 있습니다. 요게 이제 외국산인데 와서 야들이 한번 떡 이렇게 붙여주면 뭐 뛰지를 못하게 해요. 그러니까 검사를 못해서 아 이거 그냥 그러면 검사를 못하게 하니까 야를 갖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검사를 하자. 이런 거를 이제 in situ NDE라고 부릅니다. In situ NDE라고 해서 이런 분야가 이제 지금 뭐 많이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때 검사해 보니까 아니 여기 레진이 이렇게 뭉쳐 있는 부분이 이렇게 있더라라는 거를 이제 저희가 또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이런 항공기를 만들 때는 그 fatigue test를 합니다. 실제 비행 환경과 똑같이 유지시켜 가지고 fatigue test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치구들이 실제로 야가 야한 비행기는 아닌데 이제 그거는 제가 사진을 못 보여드려서 요거는 막 치구가 엄청 많고 센서가 여러 개 붙고 그 다음에 이제 막 로딩하는 장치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틈이 없어요. 들어갈 틈이 없는데 그래도 여기 어딘가를 이제 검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죠. 왜냐하면 규정에 damage tolerance test라고 해서 인공 결함을 만들어 놓고 그게 성장하는지 안 하는지를 테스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비슷하게 만든 게 이런 시스템입니다. 아까 그 시스템에다가 이 앞에 거울을 달아가지고 위로도 이렇게 검사할 수 있고, 아까는 이렇게 직선으로만 이렇게 되는 건데 위로도 이렇게 할 수 있고 45도 방향으로도 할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혹시 요것도 플레이 좀 해주십시오. 옆으로 되네요. 그래서 하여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앞에 거울이 있어가지고 거울 따라서 이렇게 쭉 검사를 합니다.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선형 스캔 하는 거를 조금 어드밴스드하게 바꿔서 날개 밑도 검사할 수 있고 날개 위에도 사실 이 조그마한 구멍만 있으면 레이저 빔 넣어가지고 이렇게 쭉쭉쭉쭉 하면 저만큼 검사가 되거든요. 이제 그런 거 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었던 거고, 실제로 이거를 damage tolerance test에다가 썼습니다. 그럼 예를 들면 이게 이제 동체에다가 충격 하중을 딱 줘서 손상을 만들어서 요건데 요렇게 만들어졌는데 그걸 이제 검사한 이미지가 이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8,000시간이 지났을 때 힘을 계속 주는 거죠. 이제 힘을 계속 줘가지고 비행 환경하고 똑같이 만드는 상황에서 아, 이 정도면 8,000시간이다라고 한 후에 이제 해보니까 야가 눈, 코, 입 다 있죠. 이것도 눈, 코, 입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똑같은 모양이 똑같은 모양으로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아, 이거는 손상이 성장하지 않았구나. 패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규정들이 많습니다. 그때마다 비파괴 검사 장비들이 계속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현재 기존의 비파괴 검사법이 안 되니까 야를 국과연에서 이제 써서 하게 되는 거죠. 여기 이제 주익 부분입니다. 날개 부분에다가 똑같이 딱 때리면 여기 butterfly 있으면 똑같은 모양의 butterfly고 면적도 계산해 보니까 아, 요게 요렇게 된 거죠. 요게 요렇게 된 거고. 그래서 이제 요런 용도로 비파괴 검사 장비를 보통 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보잉하고 하는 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보잉이 쓴다 그러면 전 세계 사람들이 쓰는 겁니다. 우리 그 도메인에서는요. 그래서 이제 보잉하고 과제를 하는데 보잉은 원하는 것은 정말 복잡한 구조를 스캔할 수 있느냐 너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이 이제 로봇이 돼 있어서 사실 지금 평면을 스캔하고 있지만 로봇으로 이렇게 스캔을 하면 복잡한 구조까지 이제 스캔이 가능합니다. 시간이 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 부분은 동그랗게 생긴 거예요. 동그랗게 생겼을 때는 레이저 빔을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제 안쪽에다가 톡 때리고 그 다음에 바깥으로 나오는 걸 바깥으로 이제 바깥에서 이제 집어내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면 저렇게 되게 복잡하게 생긴 발사체 구조물도 안에 있는 격자까지도 싹 다 보면서 중간중간에 있는 결함들을 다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캔하는 메커니즘만 잘 구현을 하면 그 뭐 발사체도 좋고 그 대단히 복잡한 구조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발사체에 들어가는 수소 탱크입니다. 요게 이제 수소차 때문에 현대차하고 또 과제를 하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저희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아마 이 시스템을 쓰지 않을까 싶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요거 한번 동영상, 네, 요거는 이제 아까랑 완전히 같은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레이저 빔 대신에 microwave를 줍니다. 레이더가 쓰는 웨이브를 줘서 또 다시 이미지화를 해서 아, 이 성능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전자기적 성능이 혹은 스텔스 성능이 제대로 나올 수 있는지 그런 거를 구현한 장비가 되겠습니다. 예, 제가 시간을 조금 오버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